안녕하세요. 민성하우스의 권한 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이곳은 일산동구 식사동에 위치해 있는 소형평수 복층 타입 하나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최대 삼 인 가족에게 딱 맞는 크기의 복층 타입인데요. 방이 딱 세 개만 있습니다. 복층 포함해서 세 개만 있다 보니까 사 인 가족 이상이면 조금 거주하기는 어렵지만 이, 삼 인 가족에게는 딱 맞는 복층 타입인데요. 뭐 신혼 부부나 아니면 저희는 가족 수가 많지 않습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오늘 복층 타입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이 복층 타입의 가격도 좀 낮은 편입니다. 현재 일산에 있는 복층 빌라들이 어 이제 삼억대는 거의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삼억 후반, 사억이 넘거나 심지어는 오억이 넘는 복층도 생겨나고 있기 때문에 가격 보시면 어, 이 복층이 조금 낮은 편에 속하는 가격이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지만, 아, 사 인 가족 이상은 거주하기 조금 어려운 소형 평수의 복층이라는 거 참고해서 영상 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집 소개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영상 시작할게요. 오늘 소개해드릴 신축빌라 현장입니다. 입지 조건은 짤막하게만 말씀드리겠습니다. 현 위치는 식사동 동국대학병원과 굉장히 가깝게 있습니다. 초중고도 가까운 편이긴 한데 초중고는 도보 통학보다는 차량을 이용한 통학이 좀 편리합니다. 위시티 아파트에 있는 곳에 몰려 있으니까 그쪽까지 나가서 통학을 하면 되는데 거리는 가깝지만 차량을 이용한 통학을 해야 된다는 게 예, 참고를 하셔야 될 점입니다. 나머지 상세 정보는 영상 더보기 설명란을 통해서 확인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현재 일반층은 모두 마감이 됐고요. 지하 복층하고 복층 타입만 남아 있는데요. 주차 공간도 널찍한 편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일렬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다 확보가 되어 있고, 오늘 소개해드릴 동이 바로 이쪽에 있는 동인데 이 동도 주차 공간이 모두 일렬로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주차를 하고 나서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가게끔 되어 있습니다. 이 안쪽은 주차장 공간은 아닙니다. 주차를 하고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와야 되고요. 공동현관 비밀번호 누르고 들어오면 보시는 것처럼 엘리베이터 탑승까지는 계단 일곱 칸을 올라가게끔 되어 있고요. 올라가기 전에 밑에 보면 이렇게 공간이 더 있어서 내려가 보니까 창고가 있더라고요. 여기는 세대별 창고는 아니고요. 공용 창고이긴 한데 굉장히 널찍합니다. 이쪽도 있고, 자, 반대편도 굉장히 널찍하게 되어 있는데 안에 마감이 되어 있지 않고 좀 어지럽게 되어 있어서 들어가 보지는 않겠습니다. 이런 공용 창고가 있다라는 거.
자, 그리고 다시 계단을 올라가서 오늘 소개할 사 층으로 올라갈 건데요. 엘리베이터가 이 층에 올라가 있네요. 잠깐 기다려 보겠습니다. 자, 엘리베이터는 팔 인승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사 층으로 또 빠르게 올라가 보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복층 타입의 전용 면적은 십칠 점 사 평 정도 되고요. 실사용 면적은 확장 포함해서 사십오 평을 사용할 수 있는 복층 타입입니다. 이렇게 들어오면 재미있는 게 신발장이 다섯 칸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 안쪽은 보시는 것처럼 팬트리처럼 쓸 수 있는 작은 공간이 하나가 더 있습니다. 신발장은 여기서부터 이렇게 쭉 네 칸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제가 바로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일괄소등 버튼은 이쪽에 설치가 되어 있고요. 다시 보여드린다면 이렇게 길게, 가로가 길게 신발장이 설치가 되어 있는 타입입니다. 중문은 슬림형 삼연동 중문으로 되어 있고요. 실내로 들어오면 거실이 바로 보이는데 거실 확장형 복층 타입입니다. 보기 전에 이쪽에 방이 있으니까 먼저 보겠습니다. 아래층에는 방 두 개가 있습니다. 그 중에 작은 방이 여기에 있는데요. 지금 디피가 되어 있긴 한데 이쪽에다 침대를 갖다 놓으면 딱 그냥 책상, 침대 정도만 놓고 사용할 수 있을 정도의 크기가 되는 방이 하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부터 거실이 되는데요. 이 거실은 이쪽에서 보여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자, 제가 지금 사이즈를 표시를 해드릴 건데 굉장히 길죠. 예, 거실 확장형이기 때문에 아래층에는 방 두 개만 있는 그런 복층 구조가 됐습니다. 상대적으로 이 거실을 더 크게 쓰기 위해서 방 하나를 줄였다, 이렇게 보는 게 좋을 것 같은 복층 타입입니다. 굉장히 거실이 넉넉하고요. 넉넉하니까 이쪽 공간은 이렇게 서재처럼 꾸며서 지금 디피를 해놨는데 뭐 이렇게 쓰셔도 좋고 아니면 다르게 연출을 해서 사용을 하셔도 좋겠죠. 자, 에어컨은 거실 쪽에 하나 설치가 되어 있고요. 방향이 남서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는데 어, 지금 이 타입의 복층의 거실 앞은 이렇게 건물이 좀 들어오고 있어서 비스듬하게는, 그러니까 소파 자리 쪽에서 앉아서 본다면 뚫려 있긴 하지만 정면 쪽은 좀 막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옆 세대, 제가 지금 영상으로 잠깐 보여드릴 건데 옆 세대는 이렇게 뻥 뚫려 있는 편입니다. 지금 현재 제가 촬영해서 소개해드리는 이 복층 타입과 방금 제가 보여드렸던 이 옆 세대, 어, 좀 뚫려 있는 이, 이 복층 타입 이렇게 두 개 남아 있는 거니까요. 어느 쪽을 선택하실지는 영상을 보시고 판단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널찍한 거실 공간 살펴보셨고요. 그리고 이쪽에 주방이 있는데 어차피 복층으로 올라가려면 이 주방을 통해서 가야 되니까 이따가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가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 크기는 그냥 일반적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욕실 제품들은 이누스 제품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양변기, 세면대, 선반이 제작이 되어 있고요. 위에는 이 단 수납장, 샤워 공간은 이렇게 칸막이 샤워부스로 분리를 해놨습니다. 환기창은 없고 환풍시설이 잘 되어 있는 메인 욕실을 보셨고요. 바로 옆에 안방이 있습니다. 자, 이 안방은 한쪽 면만 삼천이 넘고요. 한쪽 면은 삼천이 넘지 않는데 그 이유가 여기 붙박이장이 쭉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 공간만큼은 좀 방이 줄어드는 겁니다. 그런데 침대를 설치를 하고 예, 이쪽 공간이 조금 여유가 있는 편이니까 아주 작은 방은 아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 방 바깥으로 해서 또 작은 베란다 공간이 하나가 있습니다. 자, 여기도 뭐 아주 넓지는 않지만 그냥 나가서 빨래 널기 좋은, 예, 그 정도 공간으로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베란다가 하나가 있고요. 그리고 이 뒤로 해서 화장대가 하나 설치가 되어 있죠. 예, 화장대는 의자만 갖다 놓고 바로 사용이 가능하고, 안방이니까 안방 욕실도 있긴 한데 안방 욕실은 샤워는 조금 어렵습니다. 뭐 문을 닫아 놓고 서서 한다면야 할 수는 있겠지만 보시는 것처럼 공간이 협소하기 때문에 샤워기는 설치가 되어 있어도 그냥 청소용 정도로 사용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양변기, 세면대, 그리고 위쪽으로는 수납장 있고 거울도 달려 있습니다. 역시 환기창 없고요. 환풍시설은 잘 되어 있는 안방 욕실 살펴보셨습니다. 자, 이제 주방을 좀 보겠습니다. 주방은 기본은 그냥 기역자 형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지금 디피가 되어 있는 것처럼 식탁은 이쪽에 놓고 사용을 하시면 되는데 육 인용 식탁 설치가 가능합니다. 냉장고 자리는 여기에 한 대만 설치할 수 있는 자리가 있습니다. 김치 냉장고는 나란히 설치가 좀 어려운, 예, 복층이 좀 협소한 편이다 보니까 나란히 설치는 좀 어려웠고요. 수납 공간은 상하부장이 다 채워져 있으니까 그래도 기본 수납은 가능한 주방입니다. 싱크볼 위쪽으로 환기창이 만들어져 있고요. 메인 쿡탑은 삼 구 전기레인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 복층의 아래층은 방 두 개, 욕실 두 개, 그리고 거실, 주방, 보일러실이 하나 더 있긴 한데요. 이 보일러실은 말 그대로 그냥 보일러실 전용입니다. 공간이 크지 않고 넉넉하지가 않기 때문에 보시는 것처럼 그냥 계절용품 넣어두는 그 정도 공간으로만 활용이 가능합니다. 자, 이제 복층 계단을 통해서 올라가서 복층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복층 계단이 이 내부에 보이도록 설치를 한 게 아니라 보시는 것처럼 주방 안쪽으로 안 보이게끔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아래층 보면서 좀 이상하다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다용도실이 없네 했는데 이 복층에 있습니다. 잠시 후에 보여드릴게요. 올라오자마자 제가 층고를 좀 설명드릴 건데 이쪽 라인 일 미터 사십이 좀 넘고요. 저쪽 높은 라인이 이 미터가 조금 넘는데 올라오자마자는 여기가 머리가 조금 닿을 수가 있습니다. 층고는 이 메인으로 쓸 수 있는 공간은 성인이 서서 다닐 수 있지만 계단을 올라오자마자 예, 여기는 조금 성인이 머리가 닿을 수 있다는 거, 예, 그러니까 요건 참고를 하셔야겠죠. 올라오자마자 보이는 이 공간을 뭐 미니 거실처럼 쓰셔도 됩니다. 이런 공간이 하나가 있고요. 자, 다용도실 잠깐 이따 보겠습니다. 이 안쪽에 방이 있으니까 방부터 보겠습니다. 이런 침실이 하나가 더 있습니다. 수납장이 지금 채워져 있고 한쪽에다가 침대를 갖다 놓고 여기도 그냥 성인이 잠을 청하는 그런 침실 공간으로 딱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 이 현장, 이 복층 타입의 현장은 삼 인 가족 최대 또는 이 인 가족이 살기 적당하다 이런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그리고 다용도실이 여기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복층 공간에는 화장실은 따로 없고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수도 설치가 되어 있는 다용도실 공간이 여기에 있는 겁니다. 그래도 여기 다용도실은 공간이 조금 나오는 편이니까 나란히 건조기랑 같이 세탁기를 설치할 수 있는 다용도실이다, 이렇게 보여졌고요. 마지막은 테라스 공간인데 테라스는 넓어서 참 쓰기가 좋을 것 같더라고요. 자, 이 끝에 와서 전체 크기부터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저쪽까지 해서 십 미터가 넘습니다. 그러니까 상당히 넓은 공간이고 폭도 좀 여유가 많은 편이기 때문에 널찍한 테라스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수도는 이 안쪽에 이렇게 설치가 또 되어 있고요. 데크가 설치가 되어 있고 여기 현재 설치되어 있는 요, 요 라인들, 요 부분들은 그냥 디피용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이 테라스를 입주를 하게 되면 요 공간은 별도로 이렇게 꾸미시거나, 어, 뭐 어떤 분들은 이거 그대로 두고 가면 안 될까요? <laughs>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다 대여기 때문에 요거는, 어, 제공이 되는 그런 옵션 항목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내가 꾸며서 쓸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쪽에 문이 하나 더 있는데요. 여기는 원래 이렇게 옥상으로 연결돼서 들어오는 문입니다. 근데 여기는 복층이니까 이렇게 복층 공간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현재 방화문은 설치가 되어 있는데 이 문은 열 수 없습니다. 열더라도 안쪽이 막혀 있기 때문에 저쪽 계단을 통해서 이 안쪽 테라스로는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 막혀 있습니다. 제가 열어보니까 막혀 있더라고요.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오늘 식사동에 있는 복층빌라 하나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마지막은 이렇게 전망을 한번 좀 살펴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본다면 이렇게 대체적으로 다 뚫려 있습니다. 다만 이 거실에서 봤었던 라인은 지금 여기 건물이 하나 올라오고 있는데 요것 때문에 조금 사생활 보호가 덜 될 수 있다는 거, 요게 싫다 그러면 추가적인 좀 공사는 하실 필요가 있겠죠. 요렇게 막으셔야 되는데, 제가 아까 저쪽 세대의 거실 앞 잠깐 보여드렸잖아요. 만약에 이 타입의 테라스도 그렇고 거실 앞 view도 조금 나는 별로다 그러면 저 옆 타입 남은 세대를 어, 선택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곳의 가격, 입주금 정보는 영상 설명란에 기재를 해드릴 거니까 설명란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정도 가격대에서 한 이, 삼 인 가족이 살 수 있을 만한 복층을 찾으신다면 나와서 남은 세대 보시고 판단해 보시면 좋겠죠. 저는 또 다음 현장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 봐주신 많은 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